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제 이름은 phương 입니다. 저는 올해 스무 살 한 살입니다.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저는 베트남 사람입니다. 지금 호치민에 살고 있습니다.
호치민시는 베트남의 대도시 중 하나입니다. 이 도시는 매우 현대적이고 아름답습니다. 직업이 무엇입니까? 저는 솔브리지 대학생입니다.
어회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솔브리지에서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요.
취미가 뭐예요? 제 취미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 하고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전 세계 여행을 좋아합니다. 한국 음식을 아주 좋아해요. 한국 음식 중에서 해장국을 제일 좋아해요. 해장국이 매콤하지만 아주 맛있어요. 저는 보통 아침 열두 시에 일어납니다. 오전 아홉 시에 수업을 시작하고 오후 다섯 시에 끝납니다. 자주 학교 버스로 학교에 갑니다. 저는 숙제가 많다. 그래서 저는 정말 피곤하다. 공부를 많이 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저는 영어와 한국어를 공부합니다. 한국어는 어렵지만 재미있습니다. 친구. 오늘은 토요일 저녁에 친구를 만납니다. 그런데 제 친구도 솔브리지의 학생입니다. 우리는 이야기하러 커피숍에 갑니다. 우리는 일곱 시에 저녁을 먹습니다. 우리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식당에 갑니다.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은 편안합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